205쪽 문제입니다. 필수예제 6번 삼각형 ABC에서 다음을 구하세요. 1번 B가 8, C가 4, A가 60도일 때 A의 값과 B각, C각의 크기를 구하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우리는 이제 문제를 풀어봅시다. 삼각형 ABC를 하나 그려놓고 시작합시다. ABC를 그려놓고요. 각각에 있는 변의 길이 얘가 8, 그리고 C가 4, 그리고 A각이 몇 도? 60도 이렇게 돼 있나요? 자, 60도. 그럴 때 A 값 구하세요 했으니까, 자, 여기 있는 이 B가 8, C가 4니까 얘가 4죠. 그죠? 그리고 A 값 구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우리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A와 같습니다. 되니까 자, B의 값이 8이니까 8의 제곱 64 더하기 C 제곱 16 빼기 2 곱하기 8 곱하기 4 곱하기 코사인 60도니까 얼마? 2분의 1 되겠네요. 자, 약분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죠. 64에서 16을 더하면 얼마입니까? 82 되고요. 빼기 얼마? 32가 될 겁니다. 80에서 32 뺐으니까 48이 돼서, 자, A값, A제곱이 48이니까 A는 얼마? 루트 48이 되겠죠. 루트 48은 얼마입니까? 4루트 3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값이 4루트 3이 되네요. 자, B 값, C 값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사인 법칙을 쓰셔도 되고요. 코사인 법칙 그대로 쓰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인 법칙 써볼까요? 사인 A가 몇 도? 60도니까 사인 60도분의 얼마? 4루트 3은 사인 B분의 얼마입니까? 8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4루트 3 곱하기 사인 B는 8 곱하기 사인 60도니까 2분의 루트 3과 같네요. 약분해서 얼마? 4루트 3이 되니까 약분을 해주시면 사인 B의 값이 얼마? 1이 돼서 B 각도의 값이 나오네요. 얼마? 90도가 됩니다. 라는 거죠. 그러면 C각은 당연히 180도에서 90도와 60도 된 150도를 빼면 되니까 C각은 30도가 됩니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B각, C각 그리고 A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네요. 자, 2번 문제도 봅시다. 자, 2번 문제는요. 자, 삼각형 ABC가 있고요. ABC가 있습니다. 자, A의 길이가 루트 2고요. B의 길이가 2입니다. 그리고 C의 길이가 루트 3분의 1이니까 자, 코사인 뭐 A 값을 먼저 구해 봅시다. 자, 코사인 A는요.
2bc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대입을 해주시면요. 2 곱하기 b의 값이 2, c의 값이 루트 3 플러스 1이 되고요. 자, b제곱 하면 4 더하기 c제곱 하시면 루트 3 플러스 1을 하면 4 플러스 2 루트 3 빼기 a제곱이 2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얘를 정리해 주시면 4 곱하기 루트 3 플러스 1분의 자, 6 플러스 2 루트 3 되겠네요. 자, 물론 이걸 풀어서 분모 유리화도 되지만 우리 조금 요걸 생각해서 한번 해볼까요? 루트 3 플러스 2를 여기서 만들어내 보자라는 거야. 루트 3 플러스 2를 만들어내 보자. 자, 그러면 6이 되려면 얼마? 2루트 3을 곱해주시면 6이 되죠. 그리고 플러스 2루트 3 되니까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약분을 할 수 있죠. 약분 약분 되니까 얼마가 된다? 2분의 루트 3이 된다. 그러므로 A각의 크기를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그죠? A각의 크기, 코사인 A가 2분의 루트 3 되니까 A각은 몇 도가 됩니까? 30도가 됩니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B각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 코사인 B를 이용하시면 되겠죠. 코사인 B는 2CA분의 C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될 거니까, 자, 얘도 우리가 2 곱하기 C의 값이 얼마? 루트 3 플러스 1 곱하기 루트 3 플러스 1 곱하기 A가 얼마죠? A가 루트 2입니다. 그죠? 루트 2 분의 C제곱 하시면 4 플러스 2 루트 3 플러스 A제곱 하시면 2 빼기 B제곱 하시면 4가 되겠네요. 그래서 요걸 정리해 보니까 2 루트 2 곱하기 루트 3 플러스 1 분의 2 플러스 2 루트 3이 되겠다. 그지? 자, 요것도 우리 마찬가지로 자, 위에도 루트 3 플러스 1로 우리가 써보자. 그럼 여기 얼마 2가 있으면 되겠죠. 밑에는 2 루트 2 곱하기 루트 3 플러스 1이 될 거고, 자, 그러면 약분 약분 할 수 있고 요 값이 얼마가 된다? 루트 2분의 1이 됩니다. 그죠? 그러므로 우리 b 값도 구할 수 있겠죠. 코사인 b가 루트 2분의 1 나오는 건 몇 도? 45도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자, 그러면 C각의 크기는 자, 우리 180도에서 75도를 빼면 되니까 몇 도 된다? 105도가 된다 해서 A각, B각, C각을 모두 구했다라는 겁니다.
자, 필수 예제 7번 문제 봅시다. 자, 필수 예제 7번 문제는 어떻게 돼 있냐? 자, 필수 예제 7번 삼각형 ABC일 때 최대각의 크기를 구했으니까 C의 길이가 가장 기니까 C각이 가장 큰 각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놓고 한번 봅시다. 삼각형 그려서 요각이 C각, 그때 대변의 길이는 7, 그리고 AB 이렇게 잡을까요? 자, 그러면 A, B 길이가 5, 그리고 A 길이가 3 이렇게 되니까 이 각의 크기를 구하랬으니까 우리 코사인 C의 값을 구하시면 되겠네요. 코사인 C는 2AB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될 거고요. 자, 2 곱하기 A의 값이 3, B의 값이 5 분의 A제곱 9 더하기 B제곱 25 빼기 C제곱 얼마? 49가 되겠죠. 그러면 얘를 계산해 주시면 2 곱하기 3 곱하기 5가 되고요. 34 빼기 49니까 마이너스 15가 나오죠. 그러면 약분이 될 거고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니까 C각의 크기를 우리가 구할 수 있죠. 자, 코사인 C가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건 몇 도가 됩니까? 120도가 되겠죠. 그래서 C각은 120도다. 자, 이걸 잘 찾기 힘들면 우리 뭐 코사인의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되겠죠. 코사인 그래프 그려봅시다. 파이까지만 그려주시면 될 거야. 그지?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놈 찾으세요니까 요때 여기 있는 값인데, 자, 우리 2분의 1일 때 값이 얼마가 되죠? 요때가 얼마입니까? 2분의 1일 때가 60도니까 3분의 파이야. 그지? 그럼 요 길이가 3분의 파이니까 여기도 3분의 파이 되겠죠. 그럼 180도에서 얼마? 60도를 빼준 거니까 120도가 된다는 사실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필수예제 8번 문제 볼까요? 자, 필수예제 8번 문제 보니까 sin A, sin B, sin C의 값이 7대 3대 8이니까 우리 여기서 A 대 B 대 C의 길이 비도 몇 대? 7대 3대 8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그러므로 A 길이는 얼마? 7K가 될 거고 B 길이는 3K. 자, 비례상수 K로 놓고 우리가 보시면 되겠죠. C는 8K라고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랬을 때 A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우리 코사인 A 값을 이용해서 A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겠죠. 자, 코사인 A는 2BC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될 거고, 자, 대입 2 곱하기 3K 곱하기 8K 분의 3k제곱 9k제곱 플러스 8k제곱 64k제곱 마이너스, 자, 얘가 7k니까 49k제곱이 되겠죠. 자, 요걸 정리해 주시면 되니까 2, 3은 6, 6. 아, 요거 이렇게 쓸까요? 2 곱하기 3 곱하기 8 곱하기 k제곱이 될 거고요. 자, 얘는 73에서 49를 빼면 되니까 얼마 나오죠? 24가 되네요. 그죠? 그래서 24하고 24 약분, k제곱 k제곱 약분하면 되니까 얘가 얼마 된다? 2분의 1이 돼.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는 A각의 크기는 코사인 A가 2분의 1 되는 건 몇 도? 60도가 되겠죠. 그래서 A각이 60도입니다. 라는 걸 찾을 수 있습니다. 자, 필수예제 9번, 10번 문제 봅시다. 자, 필수예제 9번 문제 보니까요. sin A의 값이 2 코사인 B sin C가 성립할 때 삼각형 ABC는 어떤 삼각형인지 구하세요 했습니다. 자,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 우리가 알아보려면 뭐 변의 길이로 바꾸셔야 되겠죠. 자, 각을 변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죠? 각을 변으로 바꿔보자. 자, 각을 변으로 바꿔보자. 자, 그러면 sin 뭐는 A의 값은 어떻게 된다? sin A분의 A는 뭐가 돼? 2R이 되잖아요. 그러므로 sin A의 값은 뭐가 된다? 2R분의 A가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자, 그리고 코사인 B는요. 우리 이렇게 했었죠. 변의 길이를 바꾸면 2CA분의 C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sin C는 이렇게 우리 이렇게 됐었다. 그지? sin C분의 C는 뭐야? 2R이 되니까 sin C의 값은 뭐가 된다? 2R분의 C가 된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주어진 식을 이제 변으로 다 바꾸면 2R분의 A는 2 곱하기 2CA분의 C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고, 거기다 곱하기 2R분의 뭐가 돼? C가 돼서 2R, 2R 약분하시면 되고요. CC 약분하시고요. 2, 2 약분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분모에 A가 있으니까 양변에 A를 곱하면 A제곱은 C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될 거고, A제곱, A제곱 쓸 수 있네요. 그러니까 C제곱이랑 B제곱이랑 같으니까, 자, 이제 우리 나오네. 그러므로 B라는 값과 C라는 값이 같겠죠. 왜냐하면 C도 양수, B도 양수니까 제곱한 것이 같으면 양수는 양수인 것도 제곱하기 전에도 같죠. 그래서 B와 C가 같은 게 되니까 결론을 얘기하시면 뭐 B의 길이와 C의 길이가 같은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건 B와 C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찾을 수 있네요.
자, 그 다음에 10번 문제 봅시다. 자, 10번 문제 보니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호수의 양끝 지점에 나무 두 나무를 심은데 A 나무와 B 나무가 있답니다. 이 거리를 알아보고 싶대요. 자, 그런데 C 지점을 하나 잡아서 AC의 길이가 얼마가 되도록? 30이 되도록. 그래서 요거 B 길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BC의 길이가 50이 되도록. 그럼 얘를 우리 A 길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각이 몇 도? 120도가 된대. 그럼 요 길이를 우리 C라고 잡으면 되겠네. 그래서 우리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C제곱의 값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뭐가 돼? C가 되니까 120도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죠. A제곱이니까 A 길이 50의 제곱 2500 플러스 B 30의 제곱 900 빼기 2 곱하기 50 곱하기 30 곱하기 코사인 120도 얼마죠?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플러스 될 거고 이 약분하시면 되겠죠. 그러므로 얘는 2500 더하기 900 더하기 1500이 될 거고 1500에다 900 더하면 얼마죠? 2400, 2400에 2500 됐으니까 얼마 된다? 4900이 될 거야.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C 값은 얼마 되죠? 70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죠? 자, 필수예제 10번까지 문제를 풀었습니다.